네, 안녕하세요. 팩터한입니다. 100일 정도? <laughs> 한 4개월 만에 이 농사 짓는 거 이 영상 촬영하게 됐어요. 뭐 다 바쁘죠? <laughs> 바쁘기도 했고 유튜브하고 좀 거리를 두고 살았어요. 봄에 제가 이 영상 올렸는지 모르겠지만 올해 이 복숭아 나무가 4분의 1이 죽어버리고요. 그 다음에 열매 착과량도 별로 좋지 않아서 이번 주 월요일날, 네, 16일날 마지막 출하를 하고 끝났어요. <laughs> 끝나고, 근데 왜 이렇게 숲이 됐나? <laughs> 예, 여기가 다 지금 <laughs> 복숭아가 저기 봉 있죠? 네, 우산 지주라고 하는데 저 지주로 해서 나무를 지탱해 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지금 이 자리가 지금 복숭아 죽은 자리인데 부지런하시게도 아버지 어머니께서 이렇게 깨를 심으셔가지고 완전히 숲이 됐습니다. 제가 드론으로 아까 찍어놨는데 이거 뭐 복숭아 밭이 아니고 깨밭이 돼 있어요 지금. <laughs> 네, 깨밭이 돼 있고, 수확 끝나고 화요일부터 하는 작업이 지금 이 작업, 예, 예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넓은 곳은 제가 사용하는 경운 예초기, 네, 경운 예초기로 하고, 지금 이 사이사이를 제가 그거 짊어지고 하고 있는데 혼자는 다 못해서 지금 아버지랑 저랑 열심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수확할 때는 시간이 부족해서 이 제거를 몇 번 못했어요. 근데 풀은 막 자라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풀밭이 됐는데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오늘 3일째 지금 예초 작업 계속 하고 있어요. 배밭하고 복숭아밭하고. 이렇게 복숭아 수확이 끝난 나무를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네, 하나도 없이 수확이 끝났고요. 아, 지금 이렇게 노란 봉지 달려 있는 거는 올해 그 열매 상태가 안 좋아서 이렇게 빈 봉지만 남은 게 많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 열매 봉지를 씌울 때는 이 정도 크기의 열매가 살아 있었는데 어딘가 안 좋았겠죠. 네, 영양분을 공급 못 받고 그래서 그냥 봉지 안에서 이렇게, 이걸 빈 봉지라고 해요. 열매가 자라지 못하고. 그래서 지금 달려있는 봉지들은 그 빈 봉지였던, 그러니까 그게 심한 나무가 있고 좀 덜한 나무가 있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네, 얘는 보시면 복숭아가 완전히 말랐죠. 봉지 씌울 때는 잎도 나오고 쌩쌩했어요. 네, 이렇게 빈 봉지가 돼요. 이 속에 보면 열매가 있죠. 네, 이 나무는 제거를 해야 될 대상이고요. 이런 식으로 올해 빈봉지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저 빈봉지만 안 나왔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이 더 났을 텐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깨밭. 네, 깨밭이 지금 엄청납니다. 지금 여기도 지금 나무 죽은 자리예요. 저기 봉 있죠. 근데 <laughs> 봉이 있는데 깨가 있다. 그럼 나무 죽은 자리. 여기도, 네, 여기 봉이 있는데 죽었죠. 여기도 봉은 있는데 깨밭이 된 곳은 지금 나무가 죽은 곳이에요. 그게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렇게 큰 나무도 지금 이렇게 죽었죠. 이 부분은 살았는데 이제 저 죽은 부분을 싹 제거하고 한번 살릴까 말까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나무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그래서 아마 살릴 것 같아요. 뭐 중간쯤 베내고 살려볼 수 있을 때까지 살리고, 왜 그러냐면 아예 죽은 나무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얘네까지 다 제거하고 하기에는 일이 너무 많아지니까 내년에는 그냥 완전히 죽은 자리, 여기도 죽었죠. 죽은 자리에만, 여기는 죽었는데 왜 깨를 안 심었냐. <laughs> 이 나무하고 이 나무, 예, 복숭아 수확도 하고 해야 하기 때문에 방해될까봐 안 심어졌고요. 여기도 보시면 제 키보다 더 커요. 깨가 무슨. 그래서 완전히 지금 깨밭이 됐어요. 깨밭이. 조금 더 올라가 볼까요? 여긴 지금 복숭아 밭입니다. 네, 깨밭이 아니고요, 복숭아밭. 이렇게 지금 나무 높이랑 거의 근접해 있어요. <laughs> 다 쓰러져 가지고 지금 <laughs> 더 정성을 들이고 계시는데, 만약에 저 같았으면 안 심었죠. 그냥 깔끔하고 통풍 잘 되라고 그냥 내버려 뒀죠, 이 땅들을. 속은 상했겠지만. 이제 복숭아 수확이 다 끝나고 배는 8월 25일이나 빠르면 25일경 한 열흘 정도 있다가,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있다가 배 같은 경우는 수확이 시작될 거예요. 네, 원앙이랑 황금배, 원앙 수확하고 황금배 수확하고. 이 복숭아밭에 복숭아가 4분의 1이 죽어 가지고요. 4분의 1 한 50주, 네, 최종적으로 50주가 죽었어요. 봄에 뭐 20, 30주 죽었는데 이제 더 죽고 더 죽고 해서 아까처럼 수익은 딱 그만큼 빠졌어요. 그리고 여기도 나무가 다 하나 둘 다 죽었죠. 네, 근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예초 작업하고, 방금은 이제 어머니가 배추 심으셔야 된다고 해서 배추 골 터주고 지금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를 보세요. 여긴 깨밭인가요? 복숭아밭인가요? <laughs> 자, 복숭아밭입니다. 배도 뭐 많이 열리지 못해 가지고요. 그냥 작년에는 많이 속이 상했는데 올해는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좀 즐기면서 하자. 네, 그런 생각을 했어요. 들어올 돈은 이제 작년에 겪어봤으니까 작년에는 항상 정상으로 영농 생활을 하다가 작년에 훅 빠졌으니까 속도 상하고 돈도 부족하고 했는데, 이제 작년에 겪어보니까 이게 올해는 이 상태면은 올해 수익은 얼마 정도 되겠구나 해서 이 살림을 미리 예측하고 아끼고 할 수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된 거 어차피 결과물이 안 나오니 좀 즐기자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깨를 심어 놓으셔서 즐길 수가 없게 된 거죠. <laughs> 깨는 이제 조만간에 <laughs> 깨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제 배밭에 왔습니다. 작년보다 상황이 더 안 좋아요. 네, 여기 보시면 봉지를 안 씌운 배들이 많이 있죠. 네, 냉해를 입어서 나중에 꽃이 다시 핀 애들은 이런 기형과가 될 확률이 커요. 그래서 봉지를 씌우진 않았는데 왜 남겨놨냐, 제가 누누이 동영상 몇 번 촬영을 했지만 이런 열매라도 있어야지, 없으면 지금 가지에 얘 하나 달려 있었거든요. 이렇게 생기면 상품성이 전혀 없죠. 그런다고 배즙을 짜려고 남겨놓은 것도 아니에요. 이건 이제 따줘야 돼요. <laughs> 네, 곧 있으면 따줘야 돼요. 지금부터 이걸 쌀배라고 하는데 따주는 게 맞고요. 이걸 안 하면 이렇게 새순, 도장지라고 하거든요. 새순. 네, 나무가 이런 걸 많이 끌어올려요. 보시면 제가 비교해 드릴게요. 이 가지 한번 따라가 볼게요. 자, 열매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순제거를 두 차례 정도 했어요. 좀 덜한 거예요, 이게. 근데 여기 지금 열매가 없는 가지예요. 열매가 없는 가지는 여기 나왔죠. 2개, 3개, 4개, 5개, 6개. 수도 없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 나무가 힘이 갈 데가 없으니까 저렇게 도장지를 키우는 거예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상품성 없는, 이건 못 팔아요. 상품성 없는 것도 달아놨는데 그게 많아요. 네, 이렇게 달아놓으면 썩기도 먼저 썩고 결코 좋은 건 아닌데, 이제 수세라고 그러죠. 수세 안정화 위해서 이렇게 달아놓은 거고요. 이렇게 봉지에 싼 건 그나마 이제 어렸을 때 예쁜 것들, 좀 모양이 예쁜 것들, 동글동글하게 예쁜 것들을 봉지에 쌌고요. 나머지 것들은 이제 수세 형성하기 위해서 둔 겁니다. 배 같은 경우는 지금 작년이랑 큰 차이가 없고요. 복숭아는 나무 자체가 4분의 1이 죽었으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배는 이제 냉해를 이겨낼 방법이 생기면 나무는 살아 있으니까 그나마 다음을 기약할 수 있는데, 복숭아 같은 경우는 이제 새로 심으면 최소 3년, 5년, 3년에서 5년 키워야 지금 제대로 된 수확량을 바라볼 수 있고요. 배 같은 경우도 지금 이게 신화 품종인데 2년, 3년생, 아, 이제 3년생이지. 3년생 됐는데 원래 이 정도 커야 돼요. 키가 2m 이상 자라야 하는데 안 자라요. 저기는 죽었어요. 신화 품종마저도 죽을 정도의 좀 안 좋았어요, 상황이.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 거 그냥 보고하기 위해서 잠깐 인사를 드렸습니다. 이상 팩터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이제 배추 이랑 만들고 있었는데요. 비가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이쪽 하늘은 뭐 비구름이 거의 없어요. 네, 이쪽 해가 있을 때 비가 온다 그러면 뭐가 있겠습니까? 자, 무지개. 네, 무지개가 저기 끝까지, 네, 에서부터 있죠? 6시가 좀 넘었고요. 이제 비가 왔으니까 더 이상 일을 못할 것 같아요. 비도 맞았으니까 들어가서 씻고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 찍었으니까 편집하라고 하늘에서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